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여의도 주식월드의 이교수입니다. 자, 현시황과 함께 다양한 종목 이슈들 살펴보실 건데요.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셀루메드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최근에 LNC바이오의 인수 이슈로 숏커버링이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락을 보여줬었는데요. 자, 주가는 이 밑에서 엄청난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수급 동반한 추가적인 상승들이 나왔었는데, 단순하게 보유만 하고 계셨다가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여기서 개미털기에 당했을 확률이 99.9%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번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런 종목은 밑에서 잡을 게 아니라 적어도 수급 체크해서 무릎에서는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까지 총 1차 매도가 진행됨에 따라 117%의 수익 달성 중인 종목이지만서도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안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꼭 반대로 불나방처럼 꼭대기에서 매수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거죠. 자, 정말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되시고요. 그래서 제가 약속을 드렸습니다. 바로 오늘 2차 매도가 이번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안내를 드리겠다고요. 아니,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무슨 2차 매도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이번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재무 리스크가 해소가 됐고 엄청난 유동성을 불어넣은 상태입니다. 자, 당장 다음 주 피부 이식재를 비롯한 재생의학 기반 바이오 의료기기 관련 신사업 일정들이 예정되어 있고, 다음 주 발표되는 바이오 의료기기 신사업 일정에 맞춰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한 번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바이오 의료기기 관련 신사업 일정서부터 그에 따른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2320-8252번으로 셀루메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이번 2차 매도 타점과 함께 의료기기 관련 신사업 일정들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헬스케어 산업의 특성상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근데 유럽 쪽 납품 계약이 하나둘씩 잡혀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인증까지 통과했다는 점은 우리가 중장기적인 성장성을 담보할 수 있는 모멘텀이다. 자, 이번 2026년도 R&D 비용 확대라는 정부 정책과 더불어 당장 다음 주 발표되는 의료기기 신사업 일정에 맞춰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오면 주가는 한 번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자, 그러려면은 우리 여러분들 매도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N자형 흐름에 있어서 반드시 안전 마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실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지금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목적이 뭐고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는지까지도 구체적으로 인지하고 계셔야 될 구간이라는 거죠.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변동성 맞고 아쉽게 마무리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내 주머니로 가져오실 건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셀루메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요. 3시간, 4시간 이렇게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저 셀루메드 주주 맞고요. 늦게나마 이 교수님 영상 시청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셔도 이번 2차 매도 타점과 함께 의료기기 관련 신사업 일정들까지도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을 보시면 생업에 종사하시느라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구름대라는 매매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하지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이번 2차 매도 타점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거죠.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매도를 해야지 내 주머니로 들어오는 거라고요. 제가 매도 이유에 대해서까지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요. 제가 안내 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런 이슈 따라 매매하는 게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제가 새해도 밝았고 해서 팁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주가가 움직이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슈로 인한 움직임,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움직임이 있는데, 이 두 가지로 나뉘는 부분에서 대부분의 큰 파동은 이슈로 인한 움직임이 맞아요. 자, 근데 이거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실제로 기술적인 파동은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는가? 자, 제 차트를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이상한 게 하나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단순하게 이평선들만 그려져 있는 게 아니라 하늘색 모양으로, 구름 모양으로 그려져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걸 구름대라고 하거든요. 이걸 어떻게 써먹느냐? 이 구름대를 뚫냐 못 뚫느냐 그것만 보시면 돼요. 쉽죠? 이해가 안 되신다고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이게 삼성전자 횡보 구간 차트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구름대를 돌파하는 구간이 생기면 단기 슈팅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수익을 보고 나오는 거예요. 자, 이 구름대만 이용하셔도 횡보 구간에서 여기서 진입하면 여기서 한번, 여기서 진입해도 여기서 한번, 또 한번 돌파 구간에서 한번, 돌파 구간에서 한번, 돌파 구간에서 한번, 돌파 구간에서 한번. 자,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는 자리를 찾을 수 있는 이 구름대라는 매매법을 이용하신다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단기 슈팅으로 인한 수익을 충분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 자, 반대로 이 구름대 밑에서 머무르고 있는 구간에서는요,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매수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쉽죠? 항상 돌파가 나오는지만 보고 상승할 때 진입을 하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구름대 위에서 머무르고 있는 구간에서는 매수세가 강한 상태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고, 밑에 있는 구간에서는 매도세가 강한 상태인 거겠죠. 자, 유의하실 점은요, 이게 구름대를 돌파하면서 나오는 추세 전환에서의 슈팅을 보고 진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방망이를 짧게 잡아야 된다. 그리고 이 구름대 위에서 있는 종목도 잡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 구름대 위에선 이슈로 인한 움직임이 90% 이상입니다. 선반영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 이 구름대 아래서 머무르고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돌파 자리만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 구름대만 가지고 한 종목에서만 수익을 내시는 가족분들도 계십니다. 그분은 일 때문에 바빠서 여러 종목을 볼 시간이 없고 자기가 오래 봐온 종목에서 이런 단기 슈팅 구간만 이용을 해서 3%에서 5%씩만 이렇게 타점 올 때만 수익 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현명하신 거죠. 방법이 정답이 아니라 수익이 정답인 시장이니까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름대만 알고 계셔도 이런 설정을 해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가 훨씬 더 수월한데 26년도에 들어오면서 많은 관심을 또 이렇게 가져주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이 구름대 설정법에 대해서 어떻게 설정을 하고 어떻게 적용을 시키는지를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이대로만 적용을 시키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구름대 차트를 적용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구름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름대 설정 방법과 적용 방법, 이용 방법까지 적여드린 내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